의왕과 서울을 잇는 과천대로를 지하화하는 방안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그동안 교통소음과 도시 단절의 문제가 있었는데요. 대규모 개발과 철도 건설이 예정돼 있어 지하화가 필요하다는 게 과천시의 입장인데 타당성 조사를 위한 용역에 착수했습니다. 이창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의왕 과천 고속도로와 연결된 과천대로입니다. 서울 양재와 사당으로 연결되는데 평일에도 정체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과천의 별양동과 문원동을 갈라놓고 있으며 도로 주변이 주거 밀집지역이라 교통소음 피해도 심한 상황입니다. 과천시는 문제 해결을 위해 과천대로 지하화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과천대로 지하화 구간은 문원동에서 막계동까지 이 킬로미터로 차선도 왕복 십 차선에서 이 차선을 더 늘릴 계획입니다. 과천대로 지하화 이유는 주변으로 대규모 개발 사업과 철도 건설이 예정돼 있기 때문입니다. 갈현지구와 삼 기 신도시인 과천지구, 그리고 지티엑스-C 노선과 위례과천선, 시흥 송파 민자고속도로 사업까지 진행될 예정입니다. 과천시는 개발 사업이 완료될 경우 교통은 더 혼잡해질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착수한 용역에서는 과천대로 지하화에 대한 타당성 조사와 함께 구체적인 전략도 수립하게 됩니다. 용역 기간은 일 년으로 내년 상반기 중에 검토 결과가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Btv 뉴스 이창호입니다.